안녕하세요. 뮤토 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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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스틴입니다. 저는 깜찍한 팀의 바톤을 이어받아 아뮤 노래 챌린지를 하게 되었고요. 아뮤 댄스 챌린지면 좀 더 편할 것 같았는데 부담이 크네요. 일단 제가 부를 노래는 많은 뮤토의 남성분들이 부르셨던 황태자 루돌프의 나를 시험할 순간입니다. 이제 왔어 나를 시험해볼 그 순간, 내 믿음의 끝을 찾아가 보자. 자신을 믿고서 혼자 싸워야 할 시간이 왔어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사람은 저와 13년째 지인으로 알고 지내는 오렌지 시계님과 그리고 알콩달콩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을 쪼엔입니다. 잘 부탁해요. 화이팅!